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이번에 제가 이제 팔, 다리 연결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아까 강아지 출연한 거 죄송하고요. 나중에 강아지 소개 영상 한번 올릴게요. 이제 어쨌든 다리를 일부러 다 연결해놨는데 일부러 다리를 하나 뺐어요. 이거 보여드리려고. 네, 모두 다 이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게 이거 고무줄 되게 좋아요. 잘 늘어나고 이미 충분히 많이 늘어나서 이제 한번 연결시켜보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이렇게 이거를 집어넣어주세요. 근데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동그란 거 하나를 넣어줍니다. 지금 이거 구멍이 이거 완전 건조시킨 후에 하셔야 안전해요. 이게 지금 구멍이 얘가 안 예쁘게 돼서 하다가 어제 어떤 분이 오셨는데 이제 그 분이 이걸 실수로 찌그러뜨려서 이거를 새로 만들까 했는데 그냥 했거든요. 했더니 이렇게 됐네요. 이거 얘만 해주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지금 이거 이쑤시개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왔고요. 이 이야코 풀점이 이건 투명한 거라 이렇게 다 굳으면 조금 투명해져요. 이렇게 넣었으면 이제 마지막엔 이게 짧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짜부당겨서 이 부분을 이쑤시개로 이렇게 걸어주세요. 이거 구멍에 넣고 여기서 고무줄 이렇게 뺀 후에 이 이쑤시개를 따로 이렇게 빼주시면 다리 연결이 완성됩니다. 이제 여기다가 걸어줄게요. 이거는 새로운 구간 만들기 컨텐츠 5편으로 나갈 거예요. 이게 이렇게 앉아지는데 몸통이 잘 안 맞아서 안 쳐지진 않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이제 이게 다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거를 몸통으로 연결시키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